자, 이번 시간에는 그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 관련된 조정의 번외편이라고 할 수 있는 건설자금 이자 조정이 되겠습니다. 보통 이제 업무무관 지급이자 손금 불산입 관련되어 있는 메뉴들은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이쪽 이 메뉴를 많이 활용을 했었잖아요. 근데 건설자금 이자에 대해서는 <coughs> 조정을 별도로 명세서를 작성해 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전산세무 1급 시험도 제가 이런 문제는 본 적은 없었는데, 예, AT에 이게 나왔었어요. <laughs> 참, 예, 지난번에 임대보증금 간주입금도 그렇고 참 새로운 유형의 도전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뭐 조정을 하겠습니다. 조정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. 뭐 내용을 보시면 자, 쭉 돼 있는데 건설자금 이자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고 순서대로 2번하고 1번하고 조정하고 돼 있습니다. 자, 뭐 쭉 사항들이 나와 있는데 <coughs> 이걸 보고 입력을 해주면 돼요. 자, 그러면 해봅시다. 건설자금 이자 조정 명세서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자, 2번을 먼저 해야 되니까 이걸 먼저 <coughs> 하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해라 이런 내용인데, 자, 건설 자산명은 공장 신축으로 그냥 하시면 되겠고요. 대출기간명은 F2번 되나요? 안 되죠? 국민은행이라고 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문제에서 제시된 거대로 그냥 하는 겁니다. 자, 차입일자도 잘 나와 있어요. 언제로 되어 있습니까? 차입 기간이 2015년 10월 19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입일이 2015년 10월 19일, 차입 금액은 <clears throat> 2억 원이 되겠죠. 이자율 문제에서 5%라고 제시가 되어 있고, 자, 여기 있죠? 5% 여기 요거 보고 지금 하는 겁니다. 요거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나와 있고요. 그죠? 나와 있죠? 자, <coughs> 계속 갑니다. 아우, 이게 목이 좀 날만 하면 자꾸 떠들고 목이 잘 날만 하면 떠들고 그래갖고 그래요. 좀 이해해 주세요. 자, 200만원 지급이자 이거 뭐 문제 제시됐고요. 준공 예정일은 이제 공사 기간의 끝날이라고 보시면 돼요. 2016년 12월 31일. 그 다음에 이제 건설자금이자 계산 대상 일수는요, 공사 <coughs> 일수 이거예요. 73일. 보고 그냥 입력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계산 대상 금액은 이제 200만 원이죠. 뭐. 왜냐하면 문제에서 제시된 게 여기 이렇게 써 있잖아요. 예, 200만 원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. 자, 그럼 이제 다 완료됐고요. 이제 나머지 <coughs> 이제 자, 근데 이걸 작성할 만한 근거가 지금 없어요. 그럼 이제 이것만 작성하시면 되고 요거 해갖고 조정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1번을 들어가셔서요. 지금 건설 완료된 건 아니고 건설 중인 자산이 200만 원 이렇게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세무 조정을 하라고 돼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는 F8번이 안 눌러져. F8번 눌러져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<laughs> F8번 눌러지는구나. 자, 여기서 이제 건설 자금 이자라고 예, 하시면 되고 200만원 이렇게 해서 유보 발생하시면 돼요. 선생님, 그러면 전 궁금한 게 여기서는 그러면 하면 안 되나요? 아, 맞아요. 여기서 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 건설자금 이자 있잖아요. 그건 이제 전체 이자고 그 중에서 건설자금 이자 조정 명세서만 따로 뺀 게 이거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요거에 대한 <clears throat> 부속 서류가 이거다. 자, 그래서 확대를 해드리면 업무무관 지급이자 조정 명세서에 대한 어떤 부속 그 명세서 같은 게 이제 이거다. 왜 업무무관 지급이자 조정 명세서 안에는 채비 건업이 모두 들어있는데 그 중에 건만 따로 빼서 건설자금 이자 조정 명세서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본 게 이거고요. F8번은 뭐 아까 우리 풀어봤듯이 지난 시간에 풀어봤듯이 <coughs> 업무무관 조정할 때도 F8번을 눌러서 그 세무 조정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도 조정이 가능하다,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저장하고 나오시면 되겠고요. 자, 여기까지 학습을 해봤습니다. 자, 요거는 그냥 <coughs> 그 어떻게 보면 업무무관 자산 지급이자의 어떤 번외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단발성 문제고 앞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이렇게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. 예. 그렇게 출제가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2월 27일 시험만 생각해 보시는 친구들은 굳이 이걸 학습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